지금 세일 중입니다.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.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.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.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 위입니다. 아이패드 미니 육 세대는 뛰어난 성능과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. 사 위입니다. 애플 아이패드 칠 세대는 세련된 골드 색상과 삼십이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으로 Wi-Fi 연결이 가능해 편리합니다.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이천이십사 애플 아이패드 에어 육 세대는 우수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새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. 하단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두스피릿 스마트 커버는 아이패드 오 세대와 육 세대에 완벽하게 맞아 세련된 블랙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애플 아이패드 육 세대는 삼십이 기가바이트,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옵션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멀티미디어 기기입니다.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